하죠? 아, 진짜 정말 가창력이 뛰어난 가수입니다. 조우림 씨. 근데 평상시 이야기할 때는
예. 조용조용.
오빠 안녕하세요 이러거든요. 오빠 안녕하세요.
세상 얌전한. <laughs> 네. 우리 조우림 씨 너무 노래 잘하는 가수 완전히 싱어게인 나왔으면 좋겠다 막 이런 생각해요 저는.
그러니까요. 그러면 대상 받았을 텐데.
네, 그러니까.
네.
예, 한번 밀어볼까요?
밀어주죠. 네, 네.
여러분들이 한번 미는 걸로.
올 후반기에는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.
<laughs> 네.
네.
그러면은 이번에 모실 분 또 누구죠?
이번에 소개드릴 분은, 이분은 선동가예요. 선동가. 예, 여러분들을 아주 완전히 흥분시켜 놓은 그런 분이거든요.
네.
여러분, 건아들 아시죠? 젊은 미소의 주인공. 예. 아, 근데 이분은요, 드럼도 잘 쳐요. 드럼도 잘 치는데 노래도 잘하고.
원래 그 건아들에서 드러머셨대요.
네네네.
그러다 이제 드러머랑 이렇게 뭐 이렇게 이제 교체되면서 그 다음에 이제 싱어로 완전히 본격적으로 나셨었는데, 예, 오세요.
네네.
그냥 오빠 오세요.
네. 자, 건아들의 곽종목 씨 소개합니다.
예, 반갑습니다. 예. 예. 아니 근데 저한테 오빠라고 그러지 마세요, 누나.
왜?
나 나이 굉장히 어려요. 예. 반갑습니다. 그룹 건아들의 곽종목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.
듣는 누가 기분 나빠요.
예. 형. 아, 예.
<laughs>
아이, 참. 저는 방송 나이로 72년생입니다.
아, 네.
예.
72년생?
누나,
아, 그래.
그래, 누나, 형, 아유.
애썼다. <laughs>
아유, 귀여워.
아유, 자, 예, 반갑습니다. 이게 날씨가 물론 뭐 화창하고 좋은 것도 좋지만 또 이렇게 하니까 운치가 있죠. 그죠?
예.
예, 비를 보고 창밖에 이렇게 비 내리는 거 보고 하니까 또 그 나름대로 굉장히 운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여러분들과 또 이렇게 자리를 꽉 메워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.
맞습니다. 예.
그런데 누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데?
<laughs> 손이 많이 가.
<laughs> 아, 이거 누르면 되는 거야? 아, 그래.
제가 보면은요, 우리 남자들이 손이 더 많이 가. 응?
어렸어.
어려서.
아무것도 모르잖아. 네, 그래.
예, 남자들은 늙을 때까지 애라고 그러던데 진짜 이 두 사람 표본이야.
저도 손이 많이 가요.
예.
규석 씨 맨날 뭐 잊어버리고 뭐. 그래서 제가 아까 전화했어요. 그래서 규석 씨 오고 있어요. 그래서 기타는 갖고 오는 거죠?
제가 기타를 늘 집에 놓고 오거든요. 그래서 확인 전화 받고 기타 가져왔습니다. 네.
전에는 여기에서 공연하고 또 전원 케이블을 또 두고 갔어.
그러니까.
어떻든 뭐 이렇게 우리가 어리다 보니까 철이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자주 잊어먹고 이렇습니다. 그러니까
네.
네.
누나가 좀 챙겨주고 그러면 됩니다. 예.
그래요.
자,
<laughs>
알았어요.
오늘 첫 곡 어떤 노래?
첫 곡은 저희 건아들 노래 가운데서 저희들이 1985년도 발표한 노래입니다.
네.
네.
잊지는 않겠어요. 먼저 띄워드리겠습니다.
아, 저 너무 좋아해요.
예.
네, 박수로 부탁.